일단 여성 오십 세 기준인데 암진단비 오천만 원의 보험료가 삼만 원대라는 게 놀랍고, 두 번째로는 비급여 암 주요 치료비는 사실 만기형이 많이 있는데 비급여 항암 약물 치료가 십 년이 아니라 만기 보장인 건 처음 보거든요.
그쵸? 그쵸? 음.
이것도 진짜 놀랍네요. 그리고 질문 하나만 제가 좀 드리자면, 여성분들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항암 호르몬 치료도 이 설계 안에서 보장이 되나요?
음. 최근 여성분들, 특히 사십, 오십 대 여성분들 암보험 문의가 정말 많은데요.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있습니다. 암보험은 딱 두 가지 특약만 가입하면 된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
암 특약이 정말 너무 많고 다양한데 다 필요 없고 딱 두 가지면 된다고요?
암에 걸리면 뭐가 가장 걱정일까요?
네. 어, 일단 치료가 잘 될 건지 좀 걱정될 것 같고, 그리고 치료 비용이 얼마나 들 건지 이런 게 가장 걱정되죠.
네. 음. 그러면은 보험을 가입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또 뭐예요?
음. 당연히 보험료는 적었으면 좋겠고 보장은 또 든든했으면 좋겠습니다.
음. 그래서 특약은 딱 두 가지만 있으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더 많아지면은 보험료만 올라가게 되고요. 그렇다 보면은 유지가 안 돼서 결국에는 해지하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정말 많은데, 보험은 특히 이제 암보험 같은 경우는 재테크나 투자가 아니기 때문에 더더욱 더 꼭 필요한 것만 저렴하게 잘 가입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
음.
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이 두 가지 특약만 있으면 충분하다는 거죠.
음, 오늘 영상 아주 기대되는데요. 특히 사십, 오십 대 여성분들 암보험 가입이 고민이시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고요. 시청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보험우산 바로 출발하시죠.
출발하시죠.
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
설계안부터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성 오십 세, 직업 일 급, 이십 년 납, 구십 세 만기, 십 년 건강고지형 설계안입니다. 보장 내용은 암 진단비 오천만 원, 유사암 진단비 천만 원, 비급여 암 주요 치료비 연간 이천만 원, 비급여 항암 약물 치료비 연간 삼천만 원. 치료가 이어진다면 구십 세 만기까지 매년 지급되는 설계안이고요. 이렇게 준비했을 때 월 보험료는 할인 적용 후 사만 팔천이백구십삼 원입니다.
일단 여성 오십 세 기준인데 암진단비 오천만 원의 보험료가 삼만 원대라는 게 놀랍고, 두 번째로는 비급여 암 주요 치료비는 사실 만기형이 많이 있는데 비급여 항암 약물 치료가 십 년이 아니라 만기 보장인 건 처음 보거든요.
그쵸? 그쵸? 음.
이것도 진짜 놀랍네요. 그리고 질문 하나만 제가 좀 드리자면, 여성분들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항암 호르몬 치료도 이 설계 안에서 보장이 되나요?
음. 우선 하나씩 정리를 좀 해보시죠. 암 진단비 오천만 원을 넣었는데요. 암 진단비는 암 진단만 받으면 치료 여부 상관없이, 치료 종류 상관없이 보험금이 지급되니까 가장 기본이 되는 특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보통 암보험 중에서는 가장 비싼 특약에 속하는데요. 암 진단비 오천만 원에 보험료는 삼만 사천오백 원입니다. 천만 원당 육천 원대이니까 여성 오십 세 기준 보험료라는 걸 생각을 하면 말씀하신 것처럼 정말 저렴하죠. 타사와 비교해봐도 매월 만 원 정도 혹은 그 이상 차이가 나니까 정말 저렴한 걸 알 수 있는데요. 그리고 비급여 암 주요 치료비 이천만 원, 비급여 항암 약물 치료비 삼천만 원 이렇게 준비했을 때도 보험료는 일만 원 정도입니다.
음, 비급여 암 주요 치료비와 비급여 항암 약물 치료비, 이 특약들의 보험료가 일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것도 놀랍기도 한데, 대부분의 보험사에서 비급여 항암 약물 치료비 특약이 진단 후 십 년까지만 보장되잖아요.
그쵸?
근데 이 회사는 십 년이 아니라 만기 시까지 보장되는 게 정말 맞는 건가요?
네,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. 사실 암이 무서운 게요, 이 치료가 얼마나 길어질지, 그리고 그 치료 기간에 치료 비용이 얼마나 발생할지 이걸 모른다는 게 정말 무서운 거거든요.
네, 맞아요. 얼마 전에 제 고객분도 유방암 진단받았다고 하셔서 보험금 청구를 좀 도와드렸는데, 친구분한테 암 치료가 길어질 수 있다고 이야기를 들으셨다고 하더라고요.
음.
그러면서 또 엄청 걱정하시더라고요.
네, 그런데 이 특약에서 값비싼 비급여 치료를 받게 되면 치료 종류 상관없이 이천만 원씩 연간 일 회 한도로 매년 지급이 되고요.
음.
만약 그 치료가 항암 약물 치료다 그러면 비급여 항암 약물 치료비에서 추가로 삼천만 원이 지급이 되니까 매년 오천만 원이 지급이 됩니다. 말씀하신 것처럼 이 비급여 항암 약물 치료비 또한 진단 후 십 년이 아니라 만기 시까지 지급이 되는 거고요.
그런데 사실 암 치료가 비급여 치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
그쵸?
급여 치료도 있는데 급여 치료 시에 보장 못 받으면 그 부분이 좀 아쉬운데요.
네, 충분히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급여 치료도 보장받을 수 있는 암 주요 치료비를 원하시면 그렇게 준비하셔도 되는데요. 급여, 비급여 치료 상관없이 암 치료를 받게 되면 딱 십 년 동안만 매년 이천만 원씩 지급되는 특약의 보험료는 이만 구백팔 원입니다. 비급여 치료를 만기 시까지 보장해주는 비급여 암 주요 치료비보다 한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비싼데요. 보험료도 보험료지만 사실 급여 치료만 받게 되는 경우에는 보험이 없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바로 국가에서 운영하는 지원제도가 정말 잘 되어 있기 때문인데요. 암 진단을 받게 되면 우선 산정특례 제도가 적용이 됩니다.
실제로 환자가 부담하는 치료비가 많지 않다는 거잖아요.
네, 급여 치료를 받게 되면 본인이 부담해야 하는 치료비의 구십오 퍼센트를 국가에서 지원을 해주고요. 나머지 오 퍼센트만 내가 부담하면 됩니다.
만약에 암 치료비로 일억이 나온다고 해도 급여 항목일 경우에는 오 퍼센트인 오백만 원만 환자가 부담하면 된다는 거네요?
네, 맞습니다. 이게 제 실제 고객분 암 진단 후 발생한 진료비 내역인데요. 이분은 간암 일기 진단 받으시고 간 부분 절제술 후 구 일 만에 퇴원하신 분입니다.
음.
그나마 다행스럽게도 이 간암이 초기에 발견이 되셔서 전이도 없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항암 치료는 전혀 없었는데요. 보시는 것처럼 국가에서 지원받은 금액이 상당히 많아서 총 본인이 부담하신 금액은 삼백육십만 원 정도입니다.
삼백육십만 원이면 솔직히 그렇게 부담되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사실 근데 이 비용도 부담으로 느끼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수 있잖아요.
네, 그럴 경우에는 또 본인 부담 상한제라는 또 제도가 있기 때문에 크게 부담을 안 가지셔도 됩니다. 본인 부담 상한제는 이 과도한 의료비로 인한 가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한 제도로 본인 일부 부담 총액이 본인 부담 상한액을 초과할 경우 초과한 금액을 공단에서, 그러니까 국가에서 전부 다 부담하는 제도인데요.
음.
예를 들어서 소득이 적어서 일 분위에 해당하신 분들이 급여 항목에 연간 본인 부담 의료비가 팔십구만 원을 넘으면 초과한 나머지 금액은 전부 다 국가에서 부담을 해준다는 겁니다.
네, 이런 제도가 있기 때문에 보험이 설사 없더라도 급여 치료만 받는다면 크게 문제될 상황은 안 생길 수 있겠네요.
네. 그런데 문제는 항상 비급여 치료죠. 모든 암 치료가 급여가 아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는 비급여 치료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데요.
음,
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중입자 방사선 치료 비용은 최대 오천만 원이 넘는 비용이 발생할 수 있고요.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허투 양성인 전이성 유방암 환자가 표적항암 치료제인 엔허투주를 사용하게 되면 연간 투약 비용 팔천삼백만 원을 본인이 전부 다 부담을 해야 했습니다. 그나마 다행스럽게도 건강보험이 적용되면서 사백십칠만 원 정도로 줄게 됐지만 아직까지도 고액의 비급여 항암 치료제는 많이 남아있는 거죠.
음,
그런 부분을 저렴하게 그리고 제대로 준비하기 위해서는 이 비급여 항암 치료비 보험과 비급여 항암 약물 치료비가 정말 큰 돈이 필요할 때 제대로 보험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죠.
음. 그럼 여기서 많은 여성분들이 정말 궁금해하실 질문이 하나 있는데, 혹시 여기서 항암 호르몬 치료도 보장이 되나요?
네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보장은 안 되지만 보장이 안 되더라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.
이 항암 호르몬 치료를 보장되는 특약 찾으시는 여성분들이 정말 많잖아요.
그쵸?
근데 없어도 문제가 안 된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?
저는 보험의 진정한 가치는 치료비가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일 때 제대로 보장을 해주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,
여성분들 유방암 진단 받고 호르몬 치료 받으실 수 있죠. 그런데 과연 비용이 비쌀까요? 이 영수증은요, 여성 유방암 환자분이 처방받으신 타목시펜이라는 항암 호르몬제 처방 비용입니다. 삼백 일치 처방받았는데요. 이 비용 또한 산정특례가 적용돼서 실제 환자가 부담한 비용은 오천칠백 원입니다. 산정특례 기간이 지나더라도 십일만 사천이백오십 원 정도일 텐데요. 삼백 일치 약 처방받는데 이 정도 비용 때문에 과연 보험이 필요할까요?
음, 그렇네요.
그럼에도 나는 항암 호르몬 치료도 보장받아야 되겠다 하면 항암 호르몬 치료까지 보장되는 특약을 준비하시면 되는데요.
음, 음,
암 주요 치료비 천만 원, 항암 호르몬 치료 연간 삼백만 원 보장되는데 보험료는 만 육천이백칠십일 원입니다. 이렇게 추가하셔도 되겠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특약이 많아지면 보험료는 올라가게 되고요.
음,
보험료가 또 올라가다 보면 결국 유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특약들로만 구성하는 게 정말 좋은데요.
음,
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이 암 진단비와 비급여 암 치료 특약들이 바로 그겁니다.
음.
거기에 필요하시면 저렴한 중입자 치료비 특약까지 추가하셔도 되고요.
저희야 뭐 워낙 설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 보험이 얼마나 저렴한지 이렇게 딱 보기만 해도 감이 오는데, 시청하시는 분들은 잘 체감이 안 되실 수도 있잖아요.
음. 그쵸.
그래서 타사 보험료랑 직접 비교를 좀 해봤는데요. 암 진단비 오천만 원, 유사암 진단비 천만 원, 비급여 암 주요 치료비와 비급여 항암 약물 치료비 각각 이천만 원, 여기에 중입자 치료비 오천만 원까지 넣고 그래도 비교적 저렴하다고 평가받는 회사들 기준으로 보험료를 비교했습니다.
음, 음,
적게는 월 일만 이천 원, 많게는 월 이만 삼천 원 정도 보험료 차이가 났는데요. 그리고 D사의 경우에는 비급여 암 주요 치료비나 비급여 항암 약물 치료비 가입 금액이 천오백만 원이기 때문에 같은 기준으로 맞춰서 비교하면 오늘 소개해드린 A사가 확실히 보험료가 저렴하다는 걸 알 수 있죠.
음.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기준으로 비급여 항암 약물 치료비를 만기시까지 보장해주는 회사가 유일하게 A사라는 점도 굉장히 큰 장점이고요. 그리고 혹시 유병자 보험으로 준비하셔야 하는 분들을 위해서 유병자 십 년 고지형 기준으로 보험료를 비교해봐도 적게는 월 사천 원에서 많게는 월 만 칠천 원까지 차이가 납니다.
보장 내용이랑 보험료를 같이 놓고 보면 여성 암보험 기준으로는 이 회사를 선택할 이유가 충분한 것 같아요.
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십 세에서 육십 세 연령대별 보험료를 정리해드리면은요, 건강체 기준으로는 대부분의 연령대에서 월 사만 원대 보험료로 준비가 가능하고요.
음.
유병자 십 년 고지형 기준으로 암진단비 삼천만 원으로 설계했을 때는 각 연령대별로 월 오만 원대 보험료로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.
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